자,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오늘 하루 정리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 우선은요, 오늘 거래를 좀 많이 했죠. 오늘 거래를 한놈, 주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아, 오늘 그 십오 회, 십오 회 매매를 했습니다. 아, 비록 지금 수익은 진짜 뭐 번 것도 아니죠. 예. 그냥 퐁당퐁당 지금 백만 원 갖고 이렇게 했, 해봤는데요. 어, 지금 문제점이 뭐, 일단은 지금 승률, 아니, 승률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일단 거래 횟수가 항상 부족했어. 예, 목말랐었죠. 어, 보통 한 뭐 여섯 번 내지는 적게는 뭐 네 번 하루에 그거밖에 못해서, 야, 이거 전업 투자자의 이게 자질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진짜 그 낙심도 많이 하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방향성에 대해서도 잘 알지도 못했고, 좀 그런 찰나에 또 주말에 또 엄청나게 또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예, 뭐 알바 같은 것도 안 나가고 정말 열심히 또 밤에 이렇게 해봤는데요. 오늘 일단 어, 좀 고질적인 그런 문제, 그 매매 횟수가 어, 전업 투자자에 맞게끔 이렇게 조금 올라왔고요. 어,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장중에 계속 얘기를 했지만 지금 손익비가 안 맞아요. 벌을 때는 조금 벌고 잃을 때는, 그러니까 뭐 액수는 똑같이 들어가서 상관은 없는데 버는 거는 조금, 잃는 거는 크게 잃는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어, 이게 이제 문제점이 뭐냐, 뭐가 되냐면은 타점이 잘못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손절 범위를, 예, 너무 크게 잡는 거죠. 이제 그거를 내가 타점을 잘 잡느냐 아니면 손절을 더 짧게 잡느냐, 이제 그 차이인데요. 그거를 이제 어, 어떤 게 더 정확한 건지 그거는 이제 해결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거만 맞춰 나가면 될 것 같고요. 승률, 승률적으로는 조금 더 나오는데, 그래도 못해도 그 전업 투자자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 그래 팔십 퍼센트, 열, 열 번 하면은 두 번은 지고 여덟 번은 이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끌어올리려면 그만큼 타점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원샷 원킬이지 한 방에 그냥 들어가는 매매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그, 그 타이밍 연구에 되게 그 관심도 많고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좀 더 이렇게 좀 무슨 뭐 매매법을 계속 바꾸고 이런 건 아니에요. 항상 틀은 고정되어 있는데 타점하고 어 이제 방향성만 좀 바뀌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예전 같으면 자, 일동제약 이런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런 자리에서 들어갔다고 보통 이제 요런 자리나 그죠? 예, 뭐, 뭐 요, 여기보다도 요런 자리에서 많이 들어갔거든요. 뭐 상승을 하고 뭐 요런 자리에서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또 완전 이제 타점이 좀 바뀌었어요. 예, 지금은 바뀌어서 오히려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를 더 선호하는 자리가 돼버렸습니다. 요런 자리나 요런 자리. 그러니까 조금, 예, 종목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보는 거는 거의 비슷한데 타점이 조금 변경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한 템포 이미 상승한 거에서 눌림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미 빠진 거에서 반등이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종목으로 약간 좀 시야를 바꿔봤습니다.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제 그렇게 하면서 매매를 해볼 테니까요. 타점만 조금만 수정만 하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백만 원 갖고 하면 백만 원으로 십만 원을 번다는 거는요, 천만 원으로 천만 원도 액수가 그렇게 큰 게 아니거든. 호가창에 들어갔을 때 이 어느 정도의 그래도 거래량이 이백만 주 이상이 나오는 이런 종목에 들어갔을 때 천만 원의 그 저기 뭐지 물량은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십만 원 갖고, 아, 백만 원 갖고 십만 원을 벌 수 있으면 천만 원 갖고 백만 원은 무조건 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연습이 잘 되면 아까 우리 그 터닝 포인트 형님께서 말씀, 말씀하셨듯이 이제 조금 거래가 좀 터지고 재료가 좋은 종목에 들어가면 좀 더 이제 수익이 좀 더 크게 나고 베팅도 크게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좀 공부 차원에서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니까요. 뭐 이렇게 금액하고 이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 타점하고 이런 거, 어, 뭐지, 승률 그리고 손익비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공부를 좀 하면서 이렇게 넘어갔으면 합니다. 자, 오늘 현대바이오, 어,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요거 한 종목만 보겠습니다. 오늘 요 종목을 가만있어 보자. 어. 여기서 매수를 했네요. 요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한번 했었는데, 야, 이건 어떻게 걸 여기서 샀지? 이것도 뭐 자, 이거 예전 같으면 이런, 이런 박스권, 이런 박스권을 뚫어주는 요런 자리에서 아마 들어갔을 거라고. 요런 자리에서, 예? 뭐, 요런 자리. 그러다 이제 한번 이제 물려버리면은, 아, 또 난리 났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괴로워했겠죠. 하지만은 지금은 또 조금 양상이 좀 틀려졌죠. 박스권이 이제 좀 하락, 밑에서 이미 하락하면서 요런 자리를 뚫어주는 그런 위치에서 이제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보는 시각이 약간 좀 틀려졌어요. 그래서 뭐 결국에는 이 고점대를 좀 뚫어주면은, 이 고점대를 뚫어주면 조금 더 보유를 해도 되는데 조금 성급하게 팔았어요. 어, 지금 약간 매매가 몸에 익숙하지 않은 거죠. 어, 조금 요런 건 다듬으면 되고, 아까 중요한 거 얘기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오늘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요런 것도 했고, 그죠? 하나 플러스, 아, 참 요거 기가 막혔죠. 여기서 또 한번 들어가도 되는 거고, 그죠? 요런 거 이제 제가 또 다시 연구를 해보면 돼. 요런 자리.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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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세 번씩 들어가도 되는데, 요런 거 이제 또 연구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고, 손절난 거, 한국석유는 뇌동매매 때문에 손절이 났고, 골드퍼시픽. 이거 굳이 제가 일 퍼센트까지 안 내줘도 됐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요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요. 이거 본전까지 오니까 굳이, 어, 요 좀 빠진다고 그래서 겁낼 필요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예, 수익권까지는 왔었죠. 수익권까지는 왔었는데, 또, 못 기다린 거지. 또 기다리면 또 한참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예, 바로 나오긴 나왔는데, 뭐, 요거 골드퍼시픽 매도하면서도 또 바로 뭐, 현대바이오로 메꿨기 때문에 큰 적은 없습니다. 딴 거 한신기계도 요것도, 요거는 제가 스캘핑, 이거는 이제 매매법에 없는 건데, 스캘핑으로 또 뇌동매매 들어가서 요 자리가 별로 좋은 자리는 아니거든. 여기를 뚫어줬어야 돼. 이 박스권 여기를 강력하게 좀 뚫어줬어야지 이제 의미가 있는 자리인데, 먼저 선진입 해본다고 이제 들어갔다가 바로 그냥 나왔죠. 음, 그러고 뭐 크게 이런 건 없습니다. 예, 뭐 나머지 뭐 크게 이런 건 없어요. 뭐 영 점 사 퍼센트 뭐 경남제약 이런 거 뭐 먹을 거리가 안 됐는데 괜히 들어갔다가 나온 건데, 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거래도 많이 했고요. 제가 얘기했던 거 그거 중점적으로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터닝포인트 형님께서 강력하게 재료 매매를 어디서 또 준비를 해오셔가지고, 예, 이 종목을 엄청나게 지금 얘기를 해서 내일까지 홀딩한다는데 결국에는 지금, 결국에는 종가 지금 마감은 마이너스로 끝나네요. 어떻게 된 거예요? 어? 봤죠? 이러면서. 아, 결국에는 마이너스로 끝났네요. 동시호가가 아까 상한가까지 올려가는 척 하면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버렸어. 여기까지 내려버렸어. 모르죠. 내일 얼마까지 갈, 가느냐 기다려보라고 했으니까 좋은 소식 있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우리 포인트 형님이 워낙 재료, 재료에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진짜 재료 매매가 정답인지 내일 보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오늘 좀 재밌었죠? 그래도 나름. 예. 오늘 이렇게 마감하고요. 어, 또 준비 또 잘해가지고 저, 더 정확한 타점, 손익비 계산, 이런 거에 신경 많이 써가지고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일동제약 내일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길 기대하면서 마감하겠습니다.